노바백스 백신의 경우, 네, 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 차호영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우리 SK바이오사이언스 투트랙으로 국산 그 백신 진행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빌게이츠 재단에서 조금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는 백신이 있고요. SK바이오사이언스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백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칠월에 국산 백신 삼 사, 아, 삼 차 임상에 대해서 준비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나왔는데 이 뉴스를 좀 보도록 할게요. 에스케이바사가 오늘 칠월 삼 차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내년 상반기에 국산 백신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이 한 이 상까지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 어, 괜찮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자기들이 이렇게 막 테스트를 하고 뭐 결과 뭐 나오지는 않았지만은 중간중간에 받고 있는 그런 결과라든지 보고서를 봤을 때에는 어, 나는 괜찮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에 위탁 생산하는 미국 노바백스 백신의 경우 면허 생산이기 때문에 기존 아스타, 아스트라제네카 위탁 생산과는 달리 한국에 보다 많은 물량 공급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굉장히 좋은 이슈입니다. 일단은 뭐 노바백스를 많이 생산을 해서 우리나라에 많이 뿌리는 것도 좋겠지만은, 어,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토종 백신이 나오는 게 아무래도 좋지 않을까, 그게 더 좋은 베스트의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안재용 SK바이오사이언스 사장은 이십칠일 한국, 어, 최종현 학술원이 주최한 그 백신 위기 어떻게 극복할까라는 웹 세미나에서 참석을 해갖고요. 향후 백신 생산을 자체 생산과 위탁 생산을 포함한 투트랙으로 진행을 하겠다라고 알렸습니다. 그는 현재 에스케이바사가 자체, 어, 개발하는 백신 후보 물질 엠비피 이공공일과 미국 워싱턴 대학 연구소가 제공한 기술로 개발하고 있는 후보 물질 지비피 오일공을 놓고 검토 중이다 라고 밝혔고요. 두 가지 물질 모두 합성 항원 기반 백신이고 이 차 임상시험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뭐예요? 자체 생산하는 거? 이거는 빌게이츠 재단과 함께 그 씨이피아이 그쪽에서 지원을 받아, 요거죠? 여기서 지원을 받아서 진행하고 있는 백신입니다. 이 차 임상 종료는 유월 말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결과가 나오고 막 그렇다라고 하면은, 어, 굉장히 좋은 호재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후보 물질 가운데 가장 좋은 데이터를 내놓는 한 가지 물질만 가지고 삼 차 임상에 들어갈 계획이다라고 하죠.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좋은 것 중에 하나, 그것만 골라가겠다라고 합니다. 그는 올해 삼월 정, 어, 칠월 정도에 삼 차 임상에 진입할 계획이고요. 내년 상반기에 접종이 가능할 것으로 본다. 최대한 일정을 당길 수 있도록 노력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안 사장 같은 경우는, 안 사장은 지비피 오일공의 경우 어, 국제 민간기구 전염병 대비 혁신연합의 자금 지원을 받았지만 모두 수요권이 SK바이오사이언스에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일부 따라야 할 의무는 있지만 생산된 백신의 상당 부분은 한국민을 위해서 우선 공급을 하겠다라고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는 이번 발표에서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 백신 위탁 생산에 대해서 언급도 했는데요. 그는 SK바이오사이언스가 과거 이천십삼 년, 십칠 년, 이십 년에 걸쳐서 미국 그 빌게이츠 재단이죠. 거기랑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씨이피아이와 협력해서 장티푸스 백신이라든지 로타바이러스 백신 등 개발한 이력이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안 사장은 아스트라제네카의 이러한 이력을 참고해 다양한 방식으로 위탁 생산을 제안을 했고요. 약 팔백오십만의 접종분의 물량을 안동 공장에서 생산해 공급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노바백스 백신의 경우 씨이피아이 주선으로 이루어졌고요. 위탁 생산을 넘어서 면허 생산까지, 면허 생산으로 계약을 했으며 면허 사용료를 내는 만큼 생산을 제품에 대한 처분할 권리니, 권한이 SK바이오사이언스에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음, 그런 이러한 계약 때문에 노바백스 백신의 경우에 한국에 좀 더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면허 생산으로 계약을 했다. 그리고 면허 사용료를 내는 만큼 생산을 해갖고 그거를 우리나라에 먼저 뿌릴 수 있다. 아니면 우리나라에 좀 더 안정적으로 좀 더 많이 공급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뉴스가 나온 거죠. 어저께 노바백스 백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효능이 화이자보다는 좋고 모더나랑 비슷하다. 그래서 약 구십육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효능이 나타냈다 라고 했습니다. 거기다가 그 화이자나 모더나 같이 엠알엔에이 이런 새로운 기술이 아니라 정통적인 백신을 만드는 그 방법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혈전이라든지 아니면 부작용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금 안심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안 사장은 이미 주요 백신들이 시장에 나온 가운데 지금도 그 백신 개발을 하는 의미가 있냐는 우려에 대해서 지금 전 세계 인구가 백신 접종을 받으려면 물량이 턱없이 부족하다. 그리고 그는 화이자나 모더나 등이 개발한, 어, 엠알엔에이 백신들의 효과가 아주 우수하지만 보관과 유통에 문제가 있어서 상온 보관이 가능한 백신이 나와야 한다. 그는 씨피아이가 안정성과 휴-, 유효성뿐만 아니라 접근성과 유통 등이 편리한 SK바이오사이언스의 백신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강조했고요. 국산 백신 당연히 필요하죠. 국산 백신 당연히 필요합니다. 왜? 이 코로나가 올해 안으로 멈추는 게 아니라 독감처럼 매년 맞아야 되는 그런 걸로 변절이 될 수가 있다. 그렇게, 어, 변경이 될 거다. 그렇게 진화가 될 거다라고 모든 전문가들이, 웬만한 전문가들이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까지 때가 되면 모더나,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쪽에다가 백신을 공급 요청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자체적으로 백신을 개발했을 때 우리만의 토종 백신이 있다라고 하면은 더 수월해질 수 있다라는 것과 아무래도 자금적인 문제이겠죠. 물론 지금은 처음이기 때문에 정부가 돈을 좀 들여가지고 정부가 뭐 세금이라든지 이런 걸 갖고 좀 들여와가지고 국민들한테 접종을 하고 있는 부분이겠지만 이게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 정부가 세금으로 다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국산 토종 백신이 있는 게, 어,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노바백스 이런 데서 물량을 갖고 오는 것보다 더 싸게 먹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날 웹 세미나에 참석한 다른 석학들도 추가 백신 개발에 긍정적인 발언을 이어갔죠. 국제백신연구소의 제롬 킴 사무총장은 코로나십구, 어, 세계적 대유행의 경우 다른 전염병과는 달리 십일 개월 만에 성공적인 백신을 만들었다. 집중적인 자금 지원과 개발사의 노력이 이어지면서 단기간에 전염병 백신 개발이 가능하다는 선례를 남겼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안광석 서울대 생명과학부 교수는 한국 백신 그 역시 백신 개발 경주를 끝까지 완주해야 노하우를 쌓고 새 백신 개발 능력을 갖출 수 있다라고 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국내에서는 단백질 백신이에요. 이게 노바백스 백신이거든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랑 유바이오로직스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디엔에이 백신 같은 경우는 제넥신과 진원생명과학인데 아직까지 디엔에이 백신이 나온 적은 없습니다. 자, 바이러스 벡터 백신은 셀리드를 포함해서 세 가지 백신을 다섯 개 기업에서 개발 중이죠. 이 바이러스 벡터 백신은 뭐예요? 러시아라든지 아니면은 그 얀센, 아스트라제네카의 같은 방식입니다. 안 교수는 다섯 개 기업 모두 아직까지 삼 차 임상을 진행한 경험이 없다. 삼 차 임상에 막대한 자금과 인력이 소요된다라고 강조를 했죠. 그래서 얼마 전에 이슈에서 뭐 삼천억 정도가 필요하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어 글쎄요, 투자하는 부분이 한 육백억, 칠백억 정도 선이었다. 어, 백신은 정부가 이끌고 가야 한다. 감염병 대비 예산을 국가, 어, 안보 비용으로 국민들이 인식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저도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코로나가 나왔을 때 물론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규모적인 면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좀 비교하기는 어렵지만은 미국에서는 코로나 오천억 정도, 오천오백억 정도를 투자를 했어요. 바이러스 그 백신 만드는데. 근데 우리나라는 일 년 후에 한 육백억에서 칠백억 정도를 투자를 한 겁니다. 물론 미국의 십분의 일, 한 팔분의 일, 구분의 일 정도 가격이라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은 다른데 그냥 막 우리나라 뭐 그거 있잖아요. 뭐 지원금?
재난지원금, 여기에 수조가 들어왔는데 차라리 이금에서 조금 빼가지고 백신을 먼저 투자하거나 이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차피 뭐 지나간 일이니까 뭐 왈가왈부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차트의 흐름을 보면은 연속적으로 사음봉이 나왔습니다. 얘도 음봉, 얘도 음봉, 얘도 음봉. 색깔은 그렇죠. 근데 요거는 제외하더라도요. 사음봉이 나왔고요. 이 저항 라인에서 그냥 말 그대로 저항을 받고 계속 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강력한 저항 라인이구나 라고 우리는 이 차트를 통해서 한 번 정도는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을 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호재로 본다라고 하면 노바백스인 게 있고요. 두 번째 호재는 뭐예요? 임상, 토종 백신. 근데 악재는 뭐예요? 어, 코스피 이백으로 들어가면서 공매도의 세력에 노출이 될 수 있다. 또 두 번째는 어, 유월 달에 나오는 보호예수 물량 약 삼백만 주 정도. 이 정도의 물량이 좀 부담이 된다. 이겁니다. 근데 만약에 유월 말에, 유월 말에 임상 이상에 대한 임상, 이 임상에 대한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삼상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호재로 작용이 될 거예요. 여기에다가 다시 호재, 이런 식으로 작용이 될 겁니다. 임상이. 그러면은 만약에 유월 십구일 날에 보호예수 물량이 나와서 뚝 떨어졌다고 쳐요. 뚝 떨어졌는데 칠월 초라든지 유월 말이라든지 이 임상, 이 임상에 대해서, 임상 이상에 대해서 긍정적인 결과 발표가 나오고 삼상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날이, 이 날이 유월 십구일 날이 최저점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다 라고 우리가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아직 이 라인에 있기 때문에 얘가 어디까지 밀릴지는 모릅니다. 아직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유월 십구일 날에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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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주가가 위치하고 있으면 우리가 한번 도전적으로 접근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오월 오직 허브경제TV 함께라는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월달이 삼십일일까지잖아요. 근데 지금 이십칠일입니다. 오늘 이미 저녁이기 때문에 제외하면은 영업일로 딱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두르셔야 됩니다. 저희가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인데 백이십만 원 할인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상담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고객센터 일육사사 일팔칠삼으로 연락을 주셔서 상담하시면 되겠고요. 그게 아니면은 카톡 친구 추가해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돼요. 사칭 채널이 있기 때문에 좀 카톡 친구 추가하실 때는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상담 메뉴에 보면은요, 친구 추가 아이콘이 있는데 요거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이 이렇게 변경이 되면 아이디로 추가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디 입력하면 되겠죠. 에이치비티비 일공공사 입력을 하시면 저희 허브경제TV 로고와 함께 친구 추가 버튼이 나올 거예요. 요거 눌러주시고 저희한테 인사말 남겨주시면은 상담 진행이 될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